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하냐 할 때, 가장 행복감을 느낄 때는 언제냐 하면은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율성을 갖고 있을 때, 내가 모든 걸 선택을 하고 모든 걸 내가 통제할 수 있, 있을 때, 그걸 이제 자율성이라고 그러죠. 그게 있어야 행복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남이 선택을 해주거나 내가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따라서 내가 가야 되고, 남이 지시를 하거나 뭐 노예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어떤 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 자율성이 없을 때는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성을 확보를 하려면은 자기가 선택을 하고 또 내 마음대로 내 행동이나 내 생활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도 위에 그 고위층, 경영층, 뭐 사장이라든가 뭐 경영층의 사람들이 자율성이 더 많죠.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게 많은데 반해서 밑에 직원들, 특히 현장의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시키는 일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시간도 딱 정해져서 정해진 시간 내에는 뭐 꼼짝도 안 하고 뭐 일을 해야 된다든가 자율성이 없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행복하지 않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성이라든가 선택권이 어, 뭐하고도 연결되면 건강하고도 연결이 되죠. 건강을 할 자율성이 많이 부여가 되고 행복감을 느끼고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적고 그래서 더 오래 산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 직장에서의 고위 임원진이 뭐 스트레스가 많아서 뭐 일찍 건강이 나빠지고 일찍 죽는다 그런 게 아니고, 직장에서의 고위층이 오히려 자율성이 많기 때문에 더 행복감을 느끼고 스트레스가 없고 그래서 더 오래 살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성, 우리가 내가 스스로 결정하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이제 자율성을 이제 마케팅에서도 볼 것 같으면은 우리가 마케팅에서 세계 최고의 부자가 아마존의 이제 제프 베조스죠. 그 사람 재산이 뭐 거의 뭐 한 백오십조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뭐 엄청난 재산을 갖고 있는 제프 베조스, 아마존 온라인 쇼핑센터. 그 제프 베조스가 말한 것 중에 이런 것입니다. 앞으로의 우리가 비즈니스에서 성공을 하고 크게 되려면은 기업이 고객한테, 소비자한테 에스피씨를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씨, 에스피씨가 뭐냐? S, S가 selection, 선택이죠. selection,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고 고객이 더 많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 P는 이제 프라이스, 어, 가격을 싸게 이제 공급을 해줘야 되죠. 그다음에 이제 C, C는 convenience, convenience는 이제 편의를 제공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S, selection, 선택, 고객의 선택폭을 넓혀주기 위해서 아, 제프 베조스는 이제 그 마켓플레이스를 만들죠. 그래서 마켓플레이스를 만들어서 아마존 자, 자신의 제품뿐만 아니라 아, 제삼자 판매, 딴 사람들도 여기서 물건을 팔아도 된다. 그래서 아, 삼자를 이제 불러들이죠. 그래서 삼자를 불러들여서 어, 더 많은 이제 판매자들이 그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이제 지금 거의 한 백칠십만 만 명인가 뭐 판매자가 삼자 판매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켓플레이스를 하면서도 어, 처음에는 이제 실패를 했지만은 성공할 수 있던 요인은 마켓플레이스를 하면서도 이제 fulfillment를 한 거죠. Fulfillment, fulfill, 어, fulfill, 어, 가득 채우다라는 뜻이죠. 가득 채우다는 뭐냐면은 이 삼자 판매자들이 들어와서 아마존 사이트를 이용을 합니까? 아마존에 이제 그 저기 이제 고객들이 많으니까, 어, 접속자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 걸로 들어오는 거죠. 거기서 팔아보려고. 에, 처음에는 그냥 이제 걔네들이 그냥 각자 판매, 각자 도생을 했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제 어, 판매자도 잘 안 되고 고객도 뭐 큰 만족을 얻을 수가 없고, 고객이 큰 만족을 얻지 못하면 이제 비즈니스가 성공하지 못하는 거죠. 고객을 이제 최고로 만족을 시켜야 되는데, 그다음에 이제 아마존도 뭐 크게 돈을 벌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아, 결국에는 이제 제프 베조스가 이제 fulfillment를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fulfillment를 하면서 성공했는데, fulfillment가 뭐냐면은 이 세 삼자 판매자가 들어오면은 아마존하고도 경쟁이 되겠죠. 어, 제품 비슷하다면 뭐 아마존이 파는 게 주로 아, 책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씨디 뭐 이런 거를 이제 온라인 판매를 주로 했는데, 어, 나, 너도 들어와서 여기서 팔아도 된다 이렇게 이제 해주니까 남들이 막 들어오죠. 근데 그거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아마존이 갖고 있던 시스템, 그 다음에 아마존이 갖고 있던 어떤 그 어, 인프라 이런 거를 서비스 이런 거를 이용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러니까 아마존 창고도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아마존이 배달하는 D 플러스 이 일, 그러니까 다음 다음 날에는 물건을 배달해 준다라든 이런 서비스, 그 물류 시스템 그런 것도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뭐 아마존이 사용하는 무슨 뭐 가격 정보 뭐 이런 것들도 이용할 수 있게 해주고, 모든 거를 똑같이 이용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 아마존이 잠재적인 경쟁자까지 끌어들이면서 비즈니스를 한 이유는 뭐냐? 고객에게 selection, 선택권을 많이 준다. 고객이 이제 뭐 많은 것 중에서 고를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해주면서도 어, 이익을 본 거죠. 근데 아마존이 이렇게 이제 그 고객 최우선이죠. 어쨌든 고객에게, 고객에게 선택권을 많이 준 거죠. 골-, 골랐을 수 있게. 그다음에 가격도 싸게 해주고 경쟁이 되니까. 그다음에 이제 convenience, convenience가 편의죠. 편의를 위해서 이제, 아, 아마존 물류 시스템, 아, 배송 시스템에 의해서 뭐 하루 이틀 만에 빨리빨리 갖다 주는 이런 서비스를 해주면서, 아, 고객을 끌어모으고 사이트가 이제 풍부해진 거죠. 그렇지만은 그런 그 고객 만족을 위해서 노력하는 아마존의 그 뒤에는 검은 그, 그 욕심이 있죠. 검은 욕심이 뭐냐? 그렇게 하면서 아마존은 그 고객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제삼 판매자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그 어떻든 그, 그, 그 거래처를 이제 확보를 한 거고, 아, 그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주로 사고 무엇을 주로 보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아, 전부 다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엄청난 그 데이터를 에, 모아서 뭐 그 데이터를 그 분석을 하고 가공을 하고 거기서 어떤 그 패턴을 인식을 하죠. 누가 무엇을 좋아한다든가. 그래서 거기에 맞춤, 맞춤 광고도 하고 그다음에 맞춤 서비스도 하고 이러면서 그 많은 데이터를 모은 거죠. 아마존이 모아서 그걸 이제 아, 자기네 회사를 위해서 활용을 하는데, 그거를 분석을 하고 패턴을 인식을 하고 패턴을 분석을 해서 아, 뭔가 이제 그 예측도 하고 뭐, 뭐 통계도 뽑고 이런 거는 사람이 못하죠. 어, 그 많은 데이터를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는 에이아이밖에 없다. 인공지능, 인조지능, 아, 이런 것들이 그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아, 방대한 아, 빅데이터를 활용을 하는 것이 앞으로의 미래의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이제 그런 이제 엄청난 데이터를 확보를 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에이아이라든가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인간이 이, 그 행복을 느끼는 데는 자율성이 필요하다. 그 자율성을 우리가 느끼는 데가 어디냐? 아, 분명히 이제 인간은 모든 것이 이제 뇌에서 컨트롤하기 때문에 어디 뇌에서 어디선가 하겠죠. 그래서 뇌 어디가 이런 자율성을 어, 자율성이 있으면은 거기가 활성화되고 반짝반짝 이제 빛이 나죠. 활성화되면 전, 전기를 측정을 해보면 거기가 어디냐면은 이제 이 그 자율성을 담당하는 데가 이제 선조체라고 하는 데가 되겠습니다. 뇌의 가장 중앙에 있죠. 가운데 있죠. 그 가운데 있는 선조체가 있는데, 이 선조체는 뇌 중앙에 있으면서도 이제 그 대뇌피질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대뇌피질에 속하기 때문에 이 선조체가 만약에 손상이 됐다, 이게 이제 어, 됐다 그러면은 어, 강박증의 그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강박증이 뭐냐면은 어, 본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에, 어떤 특정한 어, 생각, 어, 그런 생각이라든가 그런 장면이 반복적으로 떠오르면서 어, 강박적인 행동을 보이는 것이 이제 그 강박증입니다. 이게 이제 그 선조체가 파괴되면 이제 그런 안 좋은 질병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선조체가 있는데 이 선조체가 어, 활성화되면은 이제 그 자율성이 있을 때 활성화. 이 선조체는 어, 무슨 기능을 하냐면은 어, 뇌의 그 전두엽, 어, 대뇌피질의 맨 앞에 어, 이마 위쪽에 있는 어, 전두엽이 있죠. 전전두엽. 어, 여기에서는 이제 모든 결정과 명령을 내리죠. 그래서 이 전전두엽에서 내려지는 명령과 결정을 아, 뇌의 중앙, 중앙 아래쪽에 있는 기저핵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아, 기저핵으로 전달을 하는 것이 이제 선조체가 되겠습니다. 이 기저핵은 또 어디 뭐냐 하면은 기저핵이라는 것은 이 대뇌피질의 중앙에 있는 시상하고 또는 그 뇌간, 뇌간이 이제 또 그 밑에 척수하고 바로 연결된 것이 이제 뇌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하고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이제 그 기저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그 행동을 직접적으로 이제 실행하는 데가 이제 기저핵이 되겠죠. 아, 여기까지 연결하는 게 이제 선조체가 되겠고, 근데 기저핵은 어, 그 시상하고 이제 연결이 강하게 돼, 있, 돼 있죠. 그 시상은 또 뭐냐? 시상은 이제 뇌 중앙에 있으면서 아, 우리가 모든 감각이 들어오죠. 우리가 이제 오감이 있죠. 그래서 이제 뭐 미각, 촉각, 후각, 뭐, 촉, 뭐 청각, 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이제 시각. 그래서 이제 눈으로 보는 거, 먹는 거, 내 코로 냄새 맡는 거, 귀로 듣는 거, 그다음에 손으로 만지는 거, 이런 그 오감. 이 오감의 감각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면은 이게 바로 이제 시상을 다 통과하게 돼 있습니다. 이 시상을 통과해서 이제 대뇌 피질의 전전두엽에 가서 거기서 이제 어떤 정보 분석이 되면서 지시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시상하고 연결이 가장 강력하게 되는 것이 이제 기저핵이다. 그다음에 이제 또 뇌간하고도 연결이 돼 있다. 뇌간은 또 뭐냐? 뇌간은 이제 척수하고 바로 이제 척수 바로 우리 그 등뼈 있죠. 등뼈의 그 신경계, 척추 안에 있는 신경이 이제 척수인데 여기하고 이제 연결이 돼 있다 이거죠. 그래서 뇌간은 이제 척수와 대뇌를 연결하면서 이 그, 그 뇌간이 이제 바로 이제 척수 위에 있는데 얘가 하는 일이 이제 어떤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내장의 기능을 컨트롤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그 척수, 우리 척추, 그 등뼈, 그 바로 위에 있는 그 이제 뇌가 쭉 연결이 돼 있는데 그 뇌의 척수 위로부터, 척수 바로 위부터 볼 것 같으면은 아, 숨뇌가 있죠. 숨뇌. 그다음에 이제 이거 완전히 이제 기초적인, 아, 기본적인 행동을 하게 하는 거죠. 이제 숨뇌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소뇌, 중뇌, 또 그 위에 이제 그 사이뇌, 사이뇌를 이제 간뇌라고도 부르죠. 그런 것들이 이제 쭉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선조체 가운데 있는 그 선조체, 뇌 중앙에 있는 선조체가 활성화되면은 아, 우리가 자율성을 느끼고 그다음에 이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뭘 하고 싶다, 어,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 이제 뭐든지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최고죠. 남이 시켜서 하면은 하기 싫죠. 그래서 이제 자신이 지-, 직접 선택을 하면은 이 선조체가 활성화되고 남이 시켜서 하면은 활성화가 안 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율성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어, 선택권이 없고, 어, 자율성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 상황이나 통제를 내 마음대로 못하게 되면은 동기부여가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내재적인 동기의 핵심인 이 자율성을 빼앗기게 되면은, 어, 다른 동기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 동기를 부여해 주면은, 어, 자율성을 부여를 해주면은 사람은 더 일을 쉽고 재미있게 즐겁게 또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무조건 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웬만하면은 맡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그, 어, 뭐, 뭐 이것저것, 어, 자, 자, 자질구레한 것까지 다 시키거나 뭐 이런 거 하면은, 아, 그 시키는 사람도 힘들고, 그다음에 이제 그 자율성 없이 이제 그 시키는 거 하는 사람도 일도 재미도 없고 힘들고, 아, 성과도 안 나죠. 그래서 지금의 이제 잘 나가는 회사들은 최대한 직원들한테 자율성을 보장해 주게 돼 있습니다. 아, 자율성을 보장 안 하고 위에서 일일이 챙기는 스타일은 남을 못 믿어서 그런 거죠. 음, 네가 하면은 좀 못할 것 같고 그런 하는데, 아, 사람은 맡기고, 어, 가끔 가다가 좀 도와주고, 어, 좀 어드바이스 해주고 그러면은 저절로 크게 돼 있습니다. 아, 그거를 일일이 자기가 컨트롤 하려고 하면은 안 되죠. 안 되는 거가 문제가 아니라 뭐 개인이든 조직이든 회사든 나라든 잘 되지가 않죠. 그래서 아, 우리가 그 세계 최고의 부자 중에 한 명인 버크셔 해서웨이의 그 워런 버핏이 있죠. 워런 버핏이 이제, 아, 뭐, 뭐, 뭐 전 세계 부자 오 등 안에 항상 드는 부자인데, 워런 버핏이 하는 스타일, 워런 버핏이 이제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게 아니죠. 워런 버핏은 이제 주식의 이제 전문가이기도 하지만은 이 사람은 주식의 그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번 게 아니라 워낙 돈도 많지만은, 아, 이 워런 버핏이 하는 일은 이제 그 기업을 사들이는 거죠. 어, 기업을 사들인다는 거는 이제 주식을 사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아, 기업을 사들여서 그 기업을 이제 일대 그 혁신을 통해서 잘 나가는 기업으로 만들죠. 그래서 이제 워런 버핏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도 샀죠. 그래서 이제 의류 회사였는데 버크셔 해서웨이를 사서, 사서 보험회사로 바꿔가지고 이제 뭐 아주 그 크게 성공을 했죠. 그래서 버크셔 해서웨이는 뭐 주식 한 주당 뭐 일억 원이 넘죠. 그래서 한 주 살려면 일억 이상 있어야만 살 수가 있는 주식이죠. 그다음에 이제 버크셔, 이제 워런 버핏은 이제 그 버크셔 해서웨이 보험회사 외에도 수많은 보험회사를 갖고 있죠. 그 미국에서 제일 큰 자동차 보험회사인 가이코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은행 중에서도 웰스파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시즈 캔디, 캔디 회사도 있고, 뭐 아무튼 상당히 많은 기업들을 사서 그거를 운영하면서 주가를 올리고 회사가 잘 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 돈이 많아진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워런 버핏이 시즈 캔디를 샀다. 그 시즈 캔디를 샀으면은 어, 엄청나게 돈을 들였겠죠. 뭐 몇, 몇백억 원이라든가 몇, 몇천억 원을 들여서 샀, 몇, 사서 그 운영을 하면은 그 자기가 할 수는 없고 이제 경영자를 임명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전문가 경영자를 임명을 하고 그 사람한테 이제 회사 경영을 맡기고 어, 본인은 이제 그 뒤에서 그 컨트롤을 하는 거죠. 대주주로서. 그런데 워런 버핏이 예를 들어서 그 최고 경영자 씨이오한테 뭐 미주알 고주알 명령을 하거나 지시를 하거나 뭐, 뭐 보고를 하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죠. 워런 버핏은 그 사람을 잘 골라서 선택을 해서 똑똑하고 올바른 도덕성을 가진 사람을 이제 씨이오로 임명을 하고 나면은 참견을 안 하죠. 자율성을 주는 겁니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 대신에 이제 육 개월이나 일 년마다 이제 그 성과 보고는 해야 되죠. 그러니까 매달 성과 보고는 해야 되겠죠. 어떻게 되고 있고 잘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제 그 어드바이스를 요청을 해야죠. 아, 지금 문제가 심각할 것 같다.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이제 해결이 되는데 혼자 꿍하고 있으면 해결이 안 되죠. 더 나빠지죠. 그래서 어떻든 자율성을 준다. 그래서 아, 워런 버핏은 어, 우리가 이제 그 별명이 우리가 보통 이제 최고, 어, 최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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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최고 책임자, 뭐, 씨이오 그러면 이제, 어, 저기, 최고 이제 그 경영 집행인이죠. 최고 경영 집행인을 이제 말하지만은 워런 버핏에 대한 별명은 그게 아니고 최고 위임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고 위임자. 아, 위임을 잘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권한 위임을 해주고 밑에 사람한테 권한과 책임을 넘겨주고 아, 일을 효율적으로 하도록 도와주고 아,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런 일만 하는 거고, 아, 나머지는 자율성에 맡겨야 사람이 창의적이가 되고 더군다나 이제 자율성이 있어야 동기부여, 뭐 하고 싶은 욕심, 더 잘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게 있어야 이제 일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자율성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걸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어, 결과도 이제 좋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제 그렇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자기가 시간 배정도 하고 자기가 알아서 뭐 어, 일도 효율적으로 하고 더 잘, 일만 결과만 더 잘 나오면 되는 거니까. 어, 해서 이제 자기 마음대로 쉬기도 하고 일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열심히 일한다. 거죠. 그리고 이제 자신에게 어떤 그 통제권, 어, 상황에 대한 통제권이 있을 때 사람은 더 많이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머리도 좋아지죠. 그다음에 이제 그 그래서 이제 공부할 때도 자기가 알아서 혼자서 공부하는 게 좋지. 아, 맨날 뭐 어디 뭐 배우, 배우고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혼자 아, 자기가 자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어, 공부를 세 시간, 네 시간 해보는 게 좋지. 아, 맨날 어디 학원 어, 강의나 쫓아다니고 과외 공부 선생님 말만 듣고 이러면은 자기 실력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어떤 그 강압적인 공부는 아주 나쁘다. 그 자율적으로 혼자서 많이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어, 그다음에 이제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의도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강의를 한 시간, 두 시간이라든가 뭐 강의를 하게 되면은 아, 보통 이제 그 강사가 이제 한 시간 동안 떠들고 이제 한 시간 동안 가만히 이제 수동적으로 이제 청중이 듣기만 하는데 그거의 효과보다는 아, 강의도 이제 그 능동적으로 참여를 해서 어, 서로 이제 그 소통도 하고 어, 서로 이제 대화도 하고 어, 퀴즈도 내고 뭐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참여를 하면서 어떤 그 어, 약간 그 일방적인 강의보다는 이제 서로 소통하는, 토론하는 식, 그다음에 이제 뭐 질문도 하고, 그 뭐 강사가 뭐 모르는 것도 많을 수가 있죠. 그럼 이제 강사도 공부가 되는 거죠. 그 분야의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모르는 거, 뭐 처음 듣는 것도 있고 아주 희한한 아이디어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그 희한한 아이디어가 어떤 그 획기적인 혁신의 단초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아주 소중한 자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고객 그 청중들이 이제 뭐 어, 자율성을 가지고 어, 강의에 같이 참여를 해서 어, 청중들이 어떤 그 이상한 질문, 모르는 질문을 했을 때 강사는 어, 그걸 받아서 나중에 어, 피드백을 해주면 되는 거죠. 알려주면 되죠. 자기 공부를 해, 해가지고 자기는 공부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기가 전혀 몰랐던 이상한 각도, 이상한 방향에서의 생각, 그런 것도 엄청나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강사도 도움이 되고 청중도 그다음에 이제 훨씬 더 빨리, 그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세 시간 강의를 하는데 세 시간이 언제 흘렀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이제 빨리 지나갈 수도 있는 것이 이제 서로 소통하고 토론하는 식으로 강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율성이다. 자율성이 우리한테 아주 그 엄청난 동기부여를 제공해 준다. 그래서 모든 걸 다 혼자 하자, 하려고 하지 말고 서로 나눠주고 알아서 하도록, 알아서 네가 알아서 잘해라. 그 대신에 이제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어떤 그 방향은 좀 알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옆에서 좀 뭐 어드바이스도 좀 해주고, 아, 잘못했을 때는 피드백도 해주고, 어, 그렇게 해서 발전하게 되는 것이 우리 개인이나 조직이나 국가나 다 그런 식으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